2023 K리그는 쿠팡플레이와 함께.
역동과 감동 하나원큐 K리그2 2023 충남 아산과 부산 아이파크의 36라운드 경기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정승호입니다. 오늘 송영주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빠르게 올라갑니다. 김정환 꺾어줍니다만 굴절 다시 잡았습니다.
자, 기회죠?
박스 안쪽 들어왔습니다. 다시 한번 꺾어줬고요. 뒤쪽 자 내줍니다.
기회요!
그대로 라마스!
아, 골대!
골대입니다. 골대 맞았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살아있고 여기서 끌어줍니다. 최준 아 찔러주는 패스, 패신을 겨냥했는데 왼쪽으로 왔습니다.
오. 자, 연결됐어요. 연결됐어요.
김정환 접고 그대로 오른발 슛!
김성환! 오!
들어갑니다.
골이에요!
김정환의 선제골이 터집니다. 1대0 앞서가는 부산 아이파크.
지금은 1차 최준의 패스가 기가 막혔고요. 자, 이 상황에서 수비수가 집중력이 좀 떨어졌죠?
자 선수들 밀집돼 있습니다. 박스 안쪽 들어왔고요. 가슴 트래핑 떨궈놨습니다. 수비수 많아요. 슛!
오! 골!
들어갑니다. 박대훈 연속골!
역시 박대훈!
지난 경기에 이어서 연속골 터뜨리는 박대훈 선수입니다.
네, 박대훈 선수가 충북 청주전에서 한 골 두 개의 도움을 기록했거든요.
네,
컨디션이 매우 좋았단 말이에요.
라마스 헤더로 연결해줍니다.
오!
자 김종환이에요. 슛!
어허!
어호! 박주원의 선방입니다. 뒤쪽으로 내줬고요. 여름이 오른발로 올려줍니다. 헤더 정면입니다.
네.
자 라마스 올려줬고요. 헤더 막혔어요.
오! 막았어요!
또 막힙니다.
막았어요!
자 그리고 세컨 볼 슛!
자, 아직 있어요! 아직 있어요! 아직 있어요! 아, 골!
들어갑니다. 부산 아이파크가 2대1로 앞서갑니다. 김찬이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이야. 네, 저 상황에서도 침착하게 슈팅을 가져갑니다.
띄워줍니다. 그대로 자 여기서 슛!
오! 자, 기회요! 아, 놓쳤어요!
아, 이 슈팅이 벗어났습니다. 자 박세직입니다. 전방으로 길게. 자 헤더 오른쪽입니다. 전방으로 다시 길게.
네, 문전으로 올려야 돼요. 올려야 돼요. 계속.
네. 자 그리고 하파엘입니다.
이제 시간이 없어요. 시간이 없어요!
하파엘 슛!
오, 벗어났어요.
벗어납니다. 충남 아산과 부산 아이파크의 36라운드 맞대결 2대1로 부산 아이파크가 승리했습니다.